돌아오기 전에 다이소를 한 군데 더 들렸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산 랜덤깡부터 뜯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장르별로 제가 뭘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우선 일단 하나밖에 없는 것부터. 이거는 약간 봉투에 이렇게 끼우는 것 같은데 뭔가 쓸모가 <laughs> 없어 보여서 안 살까 싶었지만 뭔가 그냥 귀여워 보여서 샀습니다. 5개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일단 무조건 아카이 나와야 되고 신형사 오형사님도 괜찮고 괴도키드도 좋고 어? 한 종류로 5개씩 들어있던 건가 봐요. 아니 근데 생각보다 되게 튼튼한 재질인데? 저는 좀 약간 되게 종이 재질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종이 재질이 아니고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이런 느낌, 약간 마우스패드 느낌? 마우스패드 재질? 근데 뭔가 신기하네요. 일단 주술 3개랑 히로아카 그때 이게 아이자가 안 나가지고 더 샀는데 얘부터 까봅시다. 이거는 스티커 같은데 뭐야? 나온가? 오. 이름 뭐지? 우라라라? 우라라? <laughs> 아직 히로아카를 보고 있어서 이름을 완벽히 외우지 못했어요. 우라라. 근데 우라라 맞아, 우라라. 그리고 히로아카가 다이소에 되게 많더라고요. 오. 아이자와가 왜 안 나올까? 아, 그냥 나와버렸다. 아, 우리 아이자와는 잠들어 있나봐. 그 다음에 주술. 저는 무조건 나나미 아니면 고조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나나미. 나나미. 오, 1학년즈. 아, 좋아, 좋아. 1학년즈까지는 귀여워. 좋아. 나나미가 있긴 한데, 예, 일단 있으니까. <laughs> 나나미가 있으니까. 아, 잠깐만, 설마 중복? <laughs> 랭깡 오늘 좋지 않았던 걸로. 아, 이것도 뜯어볼게요. 아니, 이게 뭐지? 3,000원치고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솔직히 뭐가 나와도 다 좋아요. <laughs> 아, 취소. 아, 아, 미네바. 아, 그래. 아, 그래, 3,000원이니까. 아, 제발. 이이다 나와줘. 이이다. 오! 바쿠고. 좋아. 바쿠건 좋아. 진심 이게 3,000원인 게 말이 돼? 진심, 아, 다이소 너무, 일본 다이소 너무 좋아요. <laughs> 이런 퀄리티를 3,000원에? 말도 안 돼. 이거는 계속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5,000원이니까 샀어요. 아, 제발 이이다 아니면, 아니 이이다가 나왔으니까 제발 이이다. 근데 솔직히 라인업이 다 나쁘진 않아서. 아, 근데 제발 이이다. 제발 이이다. 머리가 뭔가 동글동글하거든요. 일단 바쿠고랑 미도리야는 아니야. 우라라도 아닌 것 같아. 쇼토 아니면 이이다인데 이이다. 어! 쇼토. 아, 좋아 좋아. 아, 쇼토도 좋아. 원래 이렇게 창백한가요? 아, 근데 엄청 귀여워. 아, 근데 엄청 귀엽다. <laughs> 윈브레 쿠지랑 윈브레 굿즈입니다. 윈브레 쿠지는 8판 했는데, 네, 피규어는 하나도 안 나왔고, 그래도 제가 이 니레가 너무 귀여워서 이거 진짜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나와줘가지고 그나마 위로를 합니다. 짜잔. 되게 딱딱한 재질이네. 뒤에가 파여있네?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뭐예요? 아, 탈인가봐. 이게 뭐야? 오케이. 아, 탈인가봐요, 탈. 이렇게 뒤에 뭐 이렇게, 아, 저는 이게 약간 스키시 같은 인형인 줄 알았는데 탈인가봐요. 되게 신기하다. 아, 약간 축제 컨셉이라 약간 일본의 탈을, 여우탈 같은 느낌인 건가? 근데 되게 색다른 굿즈네요. 되게 뭔가 신기하다. 그다음에 이 인형도 포장이 진짜 너무 귀여워. 이 말랑말랑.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쿠라랑 스오랑 니레 라인업이었잖아요. 근데 니레가 진짜 압도적으로 귀엽게 나왔다고 생각해요. 좀 마사지를 해줘. <laughs> 아, 너무 귀여운데? 그리고 이제, 랜덤깡의 지옥. 일단 사실 그냥 우메미야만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우메미야. 아이씨, 이렇게라도 나와주는구나. 좋았어. 이 러브참은 제 러브참 <laughs> 겁나 뽑아가지고. 과연? 사쿠라. 귀여워.
오, 카지? 이거 카지 되게 잘 나왔다. 제발. 오, 쓰고. 그래도 중복 없이. 아, 맞아. 아까 순간 이름 생각나네. 츠바키노. 저 요즘 기억이 진짜 <laughs> 너무 안 나요. 이렇게. 아, 근데 이거 사진보다 실물이 더 괜찮은데요? 아, 귀엽다. 좋아. 그 다음에 윈브레 굿즈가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한국에서부터 사고 싶었던 것만 샀습니다. 미래 생일 캠 배지인데 진짜 귀여워요. 진짜로. 이 반짝반짝이고 엄청 귀여워요. 그 다음에 완전 싸게 본 원화 아크릴 우메미야. 그다음에 이건 애니메이트선. 제가 진짜로 이 밴드 우메미야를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딱 있어서 get해봤습니다. 왜냐면 이 발받침대까지 너무 완벽해. 너무 이뻐. 이렇게. 아, 진짜 이쁘다. 너무 만족. 제가 요즘 히로아카에 빠졌거든요. 근데 제가 이이다랑 아이다와를 최애로 잡았는데 아니, 이이다가 되게 싸더라고요. 너무 귀여워. 아니, 이이다는 뭐지? 약간 모범생 같은 면모가 너무 좋다 해야 되나? 맨날 <laughs> 이러고 다니고. 저 원래 배지는 안 모으거든요. 진짜 잘 안 쓰고 다니기도 하고. 근데 배지가 너무 싸가지고 그냥 살 수밖에 없어. 너무 이뻐. 저는 배지에는 약간 펄 같은 게 좀 들어있는? 그리고 이건 생일 배지. 짜란. 다이소에서 이것도 사왔거든요. 이 배지를 좀 많이 사가지고 이 배지 담는 케이스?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진짜 괜찮은데 이거? 이 배지 많으신 분들은 이거 사면 진짜 전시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히로아카는 제가 또 피규어를 샀습니다. 솔직히 이번 일본 여행은 약간 피규어를 좀 많이 사자는 게 목표였거든요.
와, 엄청 엄청 묵직한데요? 엄청 묵직하고 얘는 좀 중고라서 약간 조금 뭔가 더러워 보이는 게 있긴 한데 이건 닦아주면 되는 거고, 얼굴 조형이나 이런 것도 되게 잘 나왔고, 아니 무게가 진짜 묵직하다. 그래도 뭐 하자면 이런 느낌? 오, 이런 느낌? 멋있어 멋있어. 와, 아니 근데 제가 여태까지 산 모든 피규어 중에 제일 무거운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미도리아. 미도리아는 약간 주인공이니까 사봤습니다. 아니 피규어가 왜 이렇게 커? 와. 아니 얼굴이, 아니 조형 진짜 잘 나. 아니 이게 코지 피규어인가? 뭔 피규어지? 아니 미쳤는데 퀄리티가? 이게 16,000원? 여러분 보시면 이 신발 퀄리티며 이 장갑이며, 와, 이게 2만원도 안 되는 퀄리티라고? 미쳤는데? 아니 진짜 미쳤는데? 아, 아니 이것도 보시면 디테일이, 와, 야 미쳤, 야 이거 진짜 잘 샀다. 이거 잘 샀다. 잠깐만요, 이거를 머리. 아, 머리가 너무 따가워. 와, 아니 여러분 퀄리티가 미쳤어요. 이게, 와, 이게, 아니, 와, 야 이거 퀄리티 미쳤는데? 와, 야 이거 진짜, 와, 진짜 잘 샀다. 아니 대박인데? 아니 이래서 무거웠구나. 이렇게 커가지고. 하이큐. 하이큐도 피규어부터 뜯어볼게요. 제가 쿠로 넨도를 계속 가지고 싶었는데 가격이 조금 나가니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게 좋은 매물이 있어서 얘 샀습니다. 근데 저는 얘도 가격이 싸길래 당연히 개봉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얘도 미개봉이에요. 미쳤어. 게다가 제가 진짜 좋아하는 교보쿠로. 약간 무서워요. <laughs> 흠집 날까봐. 내가 잘못 만지다 흠집 날 것 같아.
오. 네. 오, 씨, 어떡해. 이게 맞나요? 이렇게 날아갈 것 같은. 오, 잠깐만. 무서워. 아, 이거는 혼자서 한번 차분히 조립해볼게요. 어휴, 이거. 일단 하이큐는 역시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뭔가 굿즈도 이쁜 게 되게 많더라고요. 제가 진짜 갖고 싶던 쿠로 시민캐모. 아, 귀여워. 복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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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실. 아니, 이거 깨알 포인트도 있고 저는 너무 귀여워. <laughs> 이거 뭐 <laughs> 참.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왜 이렇게 웃겨? <laughs> 아니, 이렇게 응원하고 있는 인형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엽다. <laughs> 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그래서 인형 약간 당분간 소비 줄이려고 그랬는데 인형 안 사고, 근데 이 인형 솔직히 너무 귀여워서 어쩔 수 없었어. 그리고 제가 진짜 보자마자 반한, 아니, 이 원화 카게야마 왜 이렇게 미남이야. 미쳤어. 이건 점프샵에서 구매했던 제품. 아니, 저 얼굴 미쳤어. 얼굴 봐. 너무 예쁘잖아. 그거랑, 아니, 이 카게야마도 있었어요. 이건 살 생각이 없었는데, 아니, 얼굴이 너무 예쁘게 나오지 않았어요? 뭐. 짠. 아니, 얼굴이 진짜 미남. 아니, 약간 원화는 조금 더 뭔가 미인처럼 생겼고, 이거 애니는 좀 더 뭔가 미남처럼 생긴. 둘 다 너무 좋다. 그다음에 중고샵에서 산. 이거 너무 예쁘다. 진짜 카게야마는 미남이야, 미남. 너무 예뻐. 그다음에 야마구치. 제가 야마구치도 좋아하거든요. 근데 뭔가 아크릴을 산 적은 없었는데 얘는 가격이 괜찮아가지고. 야마구치는 그 뭐지? 시마다랑 같이 나올 때가 진짜 너무 눈물 나가지고. 아니, 이거 야마구치 표정이 너무 예뻐. 뭔가 너무 약간 순정만화 여주인공 표정? 그거랑 쿠로 물총. 짠. 아니, 쿠로 얼굴이 너무 잘 나왔어, 진짜. 그쵸? 이건 솔직히 살만했다. 약간 이거.
아니 너무 귀여워. 진짜 다 귀여운 고조밖에 안 사. 다 완전 얼굴도 잘 나오고. 아니 고조 아크를 한국에서 사면 되게 비싸잖아요. 근데 진짜 좋은 가격에 다 잘 데려온 느낌? 아 귀여워. 디테일도. 아니 얼떨결에 롤겁을 다 깐머리 한 애들 거만 모았네. 그 다음에 이제 도엘이랑 사카데이인데 사카데이부터 뜯어볼게요. 미남 나츠키. 요즘 제가 진짜 빠져있는 도엘인데요. 사실 이게 이번 11권 이거 일본에서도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이 특전 봐봐, 특전. 아이씨, 일본 하나도 몰라가지고 읽지도 못하는데 솔직히 언제 한국에 정발될지도 모르고 특전이 너무 이뻤기 때문에 그냥 샀어요. 그냥 그림책 구경한다는 마인드. 진짜 작가님 그림 미쳤는데 이걸 어떻게 안 사? 제가 또 일본어 책을 이렇게 사보기는. 이 작가님의 특전판에 진짜 개고트한 그림이 많아서 좋습니다. 근데 일러가 진짜 개 이쁘다. 미치게 이쁘다. 아니 얘도 가격을 보시면 진짜 착하거든요. 근데 이게 뭐냐. 아니 잠시만, 이 중안부 레전드로 긴 분 누구시죠? 이게 아카이라고? 이 중안부가 이렇게, 아니 중안부가 2m 되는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보니까 사진에서 약간 좀 긴데, 아니 얘는 유독 진짜 길어 보이네? 퀄리티나 이런 건 다 좋은데요. 아니 얼굴이 중안부가 왜 이래? 아, 귀여운 거 없어, 귀여운 거. 진짜 이 프리 치비 피규어가 진짜로 제 천년의 위시였거든요. 근데 사실 한국에는 매물이 진짜 없고 있어도 너무 비싸가지고 그냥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스루가에 있어가지고 데려왔습니다. 이 보시면 이 보이세요? 진짜 이 혓바닥 내미는 거, 이 모자, 이 비율, 이거 슬쩍 이렇게 바람 불듯이 해놓은 거, 그리고 반바지. 진짜 이뻐요. 아니 내가 린이 진짜 레전드로 이뻐.
자, 그래서 이렇게 사온 거는 다 뜯어본 것 같아요. 다이소나 돈키호테에서도 산 게 있는데 이것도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일 기대되는 것부터. 이게 뭐냐면 이렇게 콘서트장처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보세요. 와, 아이돌. 내 아이돌이다, 내 아이돌. 아니, 너무 찰떡이잖아요? 근데 우메미야 케이 레전드 커가지고 조금 콘서트장이 작아 보이긴 하는데 아 진짜 너무 잘 어울려. 이게 아이돌이지. 이게 너무 잘 샀다. 너무 좋다. 그다음에 이건 돈키호테에서 산 건데 이거 너무 귀엽잖아요. 근데 가격이 싸진 않았거든요. 우와, 양면이야? 헐. 귀여워. 자, 누구한테 입혀볼까? 미래? 너무 크다. 아, 너무 큰데. 아, 귀엽다. 진짜 귀엽다. 이거보다 작은 사이즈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좀 더 큰 인형. 아, 저에게 이 인형 있습니다. <laughs> 아, 귀여워. 귀엽다. 이 맛이지, 이 맛이지. 그거랑 이런 거는 부채인데 한번 꾸며보고 싶어서 샀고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뭐 하는 것 같던데 저는 그냥 뭔가 이렇게 같이 달아둘 때 같이 끼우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 얘네는 굳이 뜯어보진 않을 거고요. 그리고 또 name tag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Name tag인데 뭐 카드 없나? 카드. 지금 눈에 보이는 카드가 없는데 아무튼 여기다 이렇게 카드를 넣으면 이쁘지 않을까 싶어서 샀습니다. 근데 되게 좀 말랑말랑한 재질이긴 해요. 되게 뭔가 흐느적. 그리고 이건 돈키호테 산 건데 제가 원래 약간 유키오 이런 걸 찾았거든요. 근데 이런 게 있는 거예요. 근데 진짜 레전드로 귀여워. 그리고 진짜 말랑말랑해요. 말랑말랑 말랑말랑말랑 진짜 말랑말랑하고 진짜 부드럽고 진짜 귀엽고 그래서 약간 조금 제 눈에 제일 귀여워 보이는 세 개로 가져왔어요. 근데 진짜 귀여워. 여러분도 유키오 이런 거 좋아하시면 사보면 좋을 것 같아요.